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아이고, 반갑습니다 선배님들. 아, 제가 지금 여기 마당을 원복하는 상태, 원복해야 돼요. 예, 원상복구 해야 되고, 여기가 어 답으로 돼 있나 그럴 거예요. 이쪽 뒤편에는 저, 대지로 돼 있고, 음, 제가 여기를 여적, 여기다 야적장을 선택한 이유는 여기가 대지가 있는데 굳이 왜 답에다가 선택했냐 그런 이유는 여기가 일종 거주 지역으로 바뀌면서 농사를 안 지어도 되는데, 어, 저는 그러면 괜찮다고 생각을 한 거죠. 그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할 때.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구청에서 신고가 왔고요. 그러니까 여기 주민 중에서 누군가 신고를 하셨고, 그 다음에 구청 직원이 오셔가지고 저거 뭐냐 이제 원상복구 하라 이제 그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원, 원상복구 하, 선배님들 제가 얘기하는 것 중에서 원상복구 하라, 아니 원상복구 해라 이제 그랬잖아요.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저를 불쌍하게 안타깝게 생각한 거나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원상복구 하면 돼요. 어려운 거 아니에요. 하면 되지 뭐 그거 가지고. 그리고 신고한 사람을 어떤 개새끼가 신고했냐 뭐 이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. 잘못은 내가 했고 법은 내가 어겼잖아요. 그럼 저 책임이에요. 그냥 원상복구 하면 되지. 뭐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. 원상복구 사실 힘들긴 하죠. 근데 여기가 원상복구 하기가 엄청 쉬워요. 제가 일단 칸막이를 안 만들어 놨기 때문에. 그래서 고철은 지금 팔 생각은 없었는데 지금 팔고 있고요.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는 거야? 뭐야 이거? 고철은 지금 팔고 있고요. 음, 고철 팔고 있습니다. 고철 팔고 물건은, 물건은 싹 빼면, 아니, 칼 어디냐? 물건은 싹 빼면 되니까. 칼 없지? 아이씨. 물건을 싹 빼면 됩니다. 빼면 되니까 뭐 어려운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지금은 물건을 조금씩 정리하고 있고요. 지금 상황이 뭐 스텐 같은 경우에는 상황이 안 좋다고 그러는데 저는 이제 그런 거는 신경 안 쓰고요. 어, 하라 그러면 하면 되지. 어려운 거 아닌다고 생각해요. 그냥 하다 보면, 아 이거 씨 안 되겠다. 하다 보면 어렵겠죠? 하다 보면 힘들겠죠. 하, 계속 바깥으로 나돌다가 오늘, 오늘 공투 포크레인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여기 직원 하실 분 한 명 면접 봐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저 아는 선배님 한 명 오신다 그러고, 구독자분 한 명 오늘 저녁에 와가지고 어, 삼겹살 먹으셨, 먹을 거예요. 지금 그래서 오늘은 어디 안 나가고 지금 이렇게 있을 건데, 당장 나갈 때는 있어요. 물건 뜰 때도 있고 있으니까요. 어, 원복해야 된다, 아니, 원상복귀 해야 된다고 해서 아, 너 너무 힘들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잘하고 잘 돈도 벌고 있고요. 제가 뭐 그런 대비도 사실 대비도 좀 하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. 고물상이라는 게 힘든 일이에요. 예, 힘든 일이에요. 그리고 만약 직원이 오늘 일하게 된다 그러면은 뭐 그분한테 공투 가지고 여기 이제 <laughs> 하라 그래야죠. 예. 어차피 기간은 좀 정해져 있고요. 기간이 좀 있어가지고, 기간이 한 달 넘게 있어가지고 한 달 넘게는 그냥 편안하게 써도 되고요. 음, 어떻게 여기 뭐 신고하신 분도 알게 됐는데, 어, 원망하고 뭐 그런 건 없어요. 근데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하실 때 주의사항들을, 이런 주의사항들을 잘 생각하시고 이제 고물상을 시작했으면 좋겠고요. 음, 그렇습니다. 그렇고 뭐 제가 뭐 여기 지금 뭐 제가 지금 아직 고물상 초보잖아요. 초보이기 때문에 자꾸 뭘 할 때마다 이렇게 걸리고 넘어지고 뭐 그런 경우가 생기는 거고, 그리고 이번에는 여, 이 땅에서 열심히 일해서 다음에는 제대로 된 내 땅에서 하고 싶습니다. 그게 저의 꿈이에요. 네, 꿈? 네, 저의 목표고요. 어, 앞으로 그렇게 되기까지 어떻게 내가 해야 되는지 제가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. 물론 열심히 해야죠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고물상은 돈을 많이 번다고 생각하는데 결코 그렇지 않아요. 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번다고 시작한다고 하지만, 그럼 많은 사람이 도전을 했어야 되는데, 물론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실패해서 떠나가는 사람들도 많아요. 어, 고물상에 손해볼 게 뭐 있냐라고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아요. 손해볼 게 많습니다. 그 눈앞에서 손해보는 일들도 있어요. 물건을 내가 집으면 집을수록 내가 십 원씩 이 사람한테 더 주, 더 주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알면서도 그거를 집어갖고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음, 여러 경우가 있고, 자기가, 자기가한테는 직접 당할 때는 자기 일이지만 밖에서 봤을 땐 다 남의 일이야. 남의 일은 다 좋아 보여. 어디 이렇게 이렇게 누가 산을 하나 깎고 있는 모습들을 봐봐요. 포크레인 기사가 산을 조금씩 조금씩 깎고, 내가 이렇게 여기서 일하면서 그 포크레인 기사를 기사가 아, 산을 깎는구나, 아 저거 참 재밌겠다, 이렇게 생각하게 하게 되고, 그 막상 일하는 사람은 엄청 힘든 겁니다. 그 포크레인 그 닭장 안에서, 그러니까 닭장 같은 그 속에서 계속 거기서 해야 되잖아요. 그 나름대로 고통이 있는 거죠. 뭐 거기 산 파다 보면 모기들도 많이 나오고. 그러니까 항상 밖에서만 이렇게 볼 때, 아 이거는 괜찮겠다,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내 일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하실 거라면 봤으면 좋겠습니다.
아야! 아야, 씨. 네, 선배님들, 이거, 이 모타 있잖아요. 다음 영상엔 이 모타 잡는 거, 이 모타 잡는 거 영상으로 찍어 드릴게요. 어, 이거를 뭐 전체적으로 다 분해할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이 심지만 빼면 되니까 빼고, 뭐 특별한 기계 없이도 가능하고, 그냥 망치하고 그라인더, 뭐 그냥 빠루 뭐 이 정도면 가능한데, 뭐 저는 그렇게 하진 않은데, 그렇게도 뽑는 방법을 또 있- 그렇게 뽑는 것도 보여드리고, 또 다른 방법으로 뽑는 방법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제가 절대 제 걱정하지 마세요. 저 슬프거나 힘들거나, 아니, 힘들지 힘든데 그런 생각 안 하니깐요. 그리고 앞으로 뭐 이런 일이 있다고 고무를 안 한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. 할 거예요. 계속 할 거고요. 그리고 저는 이 자리에서 계속 하진 못하지만, 이 저기 뭐냐 비닐하우스 건너편은 대지예요. 거기서 하면 돼요. 거기도 이만큼의 땅이 있어요. 거기도 사백 평이라 그 정도 땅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, 아니 뭐 걱정하거나 절대 그러지 마세요. 남 걱정하는 게 제일 안 좋은 거야. 양주야! 양주야! 이 새끼 어디 간 거야? 양주, 씨. 일로와. 일로와. 야, 좀 오라면 와. 일로와. 일로와. 여기, 여기. 아이씨, 갔냐? 야, 가지 말고 일로 오라고, 일로. 야, 아이, 야, 일로 오라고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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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야, 일로 오라고. 양주 일로 와. 앉아, 여기 앉아, 여기 앉아. 양주야, 일로 와. 여기 와. 아니, 일로 오라고. 야, 여기 앉으라고. 씨. 내가 가면 도망갈 거지. 아, 도망가지 마. 안 갈게. 네가 와. 그래, 와, 와. 어, 좋아. 아, 어, 때리기다, 이씨. 일로 와. 일로 와. 안 때릴게. 진짜 안 때려. 안 때려, 안 때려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어. 때리기다, 씨. 아, 일로 와, 일로 와. 안 때릴게. 진짜 안 때릴게. 안 때릴게. 일로 와. 일로 와. 아, 일로 와. 양주 일로 와. 일로 와. 어. 양주. 응. 손바닥 낼름낼름, 낼름낼름.
야, 인사해. 인사해봐. 인사해. 야, 좀 부르면 와라. 어? 부르면 오라고. 주탱이를 부르면 와. 와. 아, 드디어 왔어. 드디어. 어디 갔냐, 얘. 얘 드디어. 이 동네 할아버지, 저 위에 할아버지가 나무 실어 달라 그래가지고, 아, 나무 이거 실어, 이거 실어주러 가야 돼. 또 갖다 줘야 돼. 아, 선배님들 바이바이. 일로 와봐. 양주, 일로 와. 일로 오라고. 일로 와. 일로 오라고. 이게 지금 자유로운 것 같지? 줄 엄청 길게 묶어놨어. 나 저기 할아버지한테 갔다 와야 되니까. 일로 와. 일로 와. 안 와? <laughs> 참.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, 씨.